안녕하세요. 세바시 청소년 진로 캠프 Find My Life 강사 박지웅입니다. 국영수만 잘해서 성공하던 시절은 끝났습니다. 아니, 국영수만 잘해서 성공하는 사람들은 정해져 있죠. 미래를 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는 무슨 고민을 해야 될까요? 꼭 필요한 아이들의 고민을 세바시 청소년 진로 캠프 Find My Life에 담았습니다. 평생 직장이 사라진 요즘 내 시간을 어디에 투자할 것인지, 내 삶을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지에 대한 고민과 경험은 일생을 바꾸는 아주 중요한 일이죠. 세바시 청소년 진로 캠프에서는 어떤 직업을 가질 것인지, 어떤 기업에 들어가야 할지를 알려주기보다는 나의 인생의 방향을 어떻게 설정하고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고민과 방법을 게임을 통해서 경험하게 합니다. 더불어 돈에 대한 지식도 중요하죠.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어떻게 굴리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돈을 굴리고 불리는 방법을 실제 금융 현장에 존재하는 금융 상품들을 거래해보며 자산관리의 방법을 배워갑니다. 그럼 돈만 많으면 행복할까요? 어렸을 때는 돈이 없어서 언젠간 해야지 하고 미뤄뒀던 버킷리스트들 계속 쌓이고 있지는 않으세요? 스카이다이빙, 세계 일주, 악기 연주, 돈과 시간을 제대로 사용해서 인생을 즐기는 법도 가르칩니다. 단 한 번뿐인 인생, 어디에 시간을 투자하고 어떻게 돈을 관리하고 어떤 꿈들을 이뤄나갈지 세바시 청소년 진로 캠프 Find My Life에서 함께 배워보시죠. 아이들의 더 나은 삶을 응원합니다.